안녕하세요, 높은산입니다. 7월 23일 수요일, 오늘 또 11품종 또 준비해 보았습니다. 또 높은산에 또 열심히 쫓아다니면서 물건을 좀 준비했습니다. 송정, 무명중투, 진주성, 신라 등등 이래가지고 11품종 높은산에서 또 성실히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내일 출장 관계로 택배는 금요일 날이나 다음 주 월요일 날 일괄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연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나름 열심히 높은 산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1번은 송정입니다. 송정이 신화가 겁나 이쁘게 그냥 우랑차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입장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마에까지 7장이 됩니다. 입장수가. 전진이 굉장히 올게 다 크면은 신화가 굉장히 우람할 것 같습니다. 흠이 2분 촉에 이렇게 약간 흠이 이래 있습니다. 3분 촉은 깔끔한데 2분 촉이 흠이 약간 있으므로 가격이 약간 흠 있는 만큼 조정이 됩니다. 뿌리 뭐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뭐 이 정도면은 뿌리 괜찮습니다. 송정 뭐 늘 인기 있는 그런 상품이죠. 송정 세촉 신화 포함해가 세촉 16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가격 48만원입니다. 뒤쪽에 흠이 없으면은 한 60만원짜리 정도 가는 그런 작입니다. 중간 쪽에 흠이 요래 있다가 보니까네 뭐 가격 조정을 조금 했습니다. 48만원에 입양하셔가지고 어디도 시종자로 입양하는 거기 때문에 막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생각됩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한 몇 년 쫙 받으면은 멋진 작품 될 것 같습니다. 자, 송정 세촉 16에 폭이 1.1, 가격은 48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2번은 완전 배불떼기 환엽변 종무명중투입니다. 신화가 요 두 개인데 변이 완전 환엽 배불떼기 난초입니다. 난초가 정말 멋집니다. 이거 잘 키워놓으면은 대단한 난초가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이파리가 완전 까당까당합니다. 뒷잎이 약간 지금 꼬였는데 정말 잎이 까당까당하게 신화도 벌써 잘생긴 놈은 표가 납니다. 아주 귀티나고 고급스러운 그런 무명중투입니다. 자, 무명중투 요것도 오늘 요거 잡는데 또 실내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아주 종자 성질이 하도 좋아가지고. 자, 뿌리 상태 큰 문제 없습니다. 세촉에 뭐 이 정도 뿌리 같으면은 큰 문제 없는 걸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자, 무명중투 세촉, 요 신화 포함해가 세촉입니다. 뭐 이래 보면은 완전 호정처럼 잎이 아주 좋습니다. 자, 무명중투 세촉 9에 0, 075. 폭은 거의 넓지 않지만은 더 크면은 폭은 더 넓어집니다.
가격은 50만원입니다.
감사합니다.
3번은 진주성입니다. 진주성도 잘 키워놓으면은 아주 멋집니다. 올 봄에 진주성이 여배품 대회에 대상 받은 적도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 해가지고 꼭 난초가 큰 상 못 받는 건 아닙니다. 작품을 어느 정도 잘 만드냐에 따라 가지고 큰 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싼 난초가 무조건 상 받는 시대는 떠나갔습니다. 지금은 어느 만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좋은 작품을 만들어내냐에 따라 가지고 큰 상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진주성 이 끝은 이렇게 약간 뒷대는 끝이 약간 잘렸습니다. 그 신화가 두 개가 양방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두 촉이 이렇게 양방으로 아주 예쁘게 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간주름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상태 뭐 A급은 아니지만 큰 문제 없습니다. 자, 진주성입니다. 세촉, 신화 포함해가 세촉 19에 09, 19에 09, 가격 15만원입니다. 또 15만원에 저렴하게 입항하셔가지고 또 좋은 작품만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번 아주 예쁜 신라입니다. 자, 변방 한번 보십시오. 변방이 끝내줍니다. 난초 변방이 아주 좋습니다. 요 2번 촉도 변방이 이렇게 참 좋습니다. 난초가 잘생긴 놈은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막 올게 신화 받고 내년 신화 받으면은 상당히 예쁜 신라가 될 것 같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뭐 좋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아주 아담하고 이쁜 신라. 촉수는 세 촉입니다. 8에 1.0, 8에 1.0, 가격은 38만원입니다. 또 38만원에 또 예쁜 신라 입양해 가지고 좋은 작품 만들어 놓으면 높은 산에서 띠띠빵빵 타고 얼른 가주러 갑니다.
감사합니다.
5번은 도화소심 1호라. 자기 아주 좋습니다. 1호라 두 촉이 자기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뿌리 상태 약간 탄화는 약간 있습니다. 탄화는 있어도 뭐 배양에는 큰 문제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도화소심 1호라는 우리나라 도화소심 중에서는 지존 자리에 앉아 있죠. 자, 1호라 작 좋은 1호라입니다. 이런 거는 금방 작품이 됩니다. 뿌리가 뭐 한 5개 정도 되네요. 뭐 두 촉에 5개면은 충분합니다. 자, 1호라 두 촉 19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가격 15만원. 이런 좋은 작 1호라 15만원에 참 요즘 구할 수 있다라는 거는 참 요즘 새로 시작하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행운입니다. 요즘 많이 가격이 착해져 가지고 배양하기 아주 좋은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6번은 백록입니다. 백록, 이 무늬가 아주 기가 막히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뭐 파리똥 같은 게 점에 하나 적기가 있네요.
또 시종자이기 때문에 뭐 크게 견려하지 마십시오. 이걸 다 지금 신화가 다 커놓으면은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반대편에도 또 신화가 이렇게 또 하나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 두 촉에 신화가 양방으로 이렇게 두 개로 번졌습니다. 아마 가실돼 가지고 두 번으로 나눠가 배양해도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뿌리 깔끔합니다. 또 여기도 신화가 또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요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거는 밭이어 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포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자, 백로 시종자기 딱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난초도 건강하고. 백로 4촉 10에 08, 10에 08, 가격 70만원입니다. 70만원에 또 입양하셔가지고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거 뭐 반 따게 가지고 하면은 35만원, 35만원 받고 안 칩니다. 이거 두 분 만들어 놓으면은.
7번,
감사합니다. 7번은 요 금계 노코입니다. 분을 털어보니까 여기 자연 이렇게 분리가 이렇게 돼 버렸습니다. 요거 따로 심으라도 내년에 요 또 신화 나옵니다. 요 아직 그 신화 한 번도 안 빼먹은 그런 촉입니다. 요 지금 노코가 지금 잘 들어있습니다. 가을 되면은 색이 완전히 황금색으로 변하면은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신화도 지금 자라가 있고 옆에 또 작게는 신화가 또 하나 붙어 있습니다. 뿌리 상태 전체가 이렇습니다. 시종자기 딱 좋은 금계 노코입니다. 자, 노코 뭐 촉수 그냥 요 뭐 두 촉으로 쳐보겠습니다. 요것도 뭐 두 촉에 신화 포함 세 촉이고 요것도 한 촉인데 뭐 전체 촉수 큰 의미 없이 그냥 두 촉으로 쳐보겠습니다. 자, 노코 두 촉, 이거 한 9cm 정도 되네요. 사이즈는. 가격 15만원입니다. 또 15만원에 두 분 입양해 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난초는 성깔이 아주 좋습니다. 성깔이 좀 있습니다.
8번,
감사합니다. 요 미금입니다. 미금 신화가 산반이 아주 기가 막히게 예쁘게 이렇게 쫙 올라오고 있습니다. 밑이 조금 안 좋아가 청소를 제가 좀 했습니다. 근데 요 눈자리는 하나 있습니다. 요 신화인데 요 밑자리가 조금 까마이 별로 안 좋은데 뭐 죽을 난초는 아닙니다. 또 신화만 하나 다시 또 받아내면은 예쁜 미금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잎이 무너지고 벌버티기 수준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미금 한 촉. 이건 한 10cm 되네요. 요 폭을 재었습니다. 10cm. 한 촉 가격은 13만원입니다. 또 13만원에 또 미금 입양하셔가지고 또 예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9번,
감사합니다. 9번은 요 조복에서 이렇게 노코로 빵 터졌습니다. 참 신기하지요? 여기 이제 가을 돼 가지고 색깔이 무르익어 가지고 금계로 딱 갔을 적에는 정말 멋진 그런 종자인 것 같습니다. 자, 뿌리 상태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요 두 촉에 또 요 신화 하나, 복륜에서 아주 이상적으로 이렇게 발전하는 개체들이 참 좋은 개체들입니다.
복륜에서 발전하면은 대대로도 뭐 복륜에서 중투로 터지고 뭐 희한한 그런 현상이 막 생깁니다. 여기서 나중에 이제 건계를 갔을 경우에는 아주 좋은 그런 난초가 될 것 같습니다. 천상도 복륜에서 건계로 터지고, 요거는 무명인데 또 이렇게 복륜에서 이렇게 노코로 이렇게 쫙 터졌습니다. 자, 복륜 노코 촉수는 세촉 15에 07, 15에 07, 가격 19만원입니다.
10번.
감사합니다. 10번 지화자, 뭐 최상작입니다. 하도 길어가지고 커가지고 저 뒤로 팔을 빼가지고 키는 한 35cm 정도 됩니다. 옆에 꽃눈인지 뭐 이렇게 하나 달려가 있습니다. 신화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자, 지화자, 복륜화 소심 지화자는 성죽하고 지화자하고 니 잘났니 내 잘났니 전쟁에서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놈입니다. 그러다가 꽃이 잘 피우는 놈이 항상 이기는 그런 지화자도 복륜화 소심 중에서는 아주 명품입니다. 우리나라에. 뭐 요즘 가격이 헐딱해 가지고 절대로 나쁜 난초는 아닙니다. 어느 만큼 배양 잘해 가지고 꽃을 어느 만큼 잘 피우냐에 따라 가지고 큰 상을 늘 받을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지화자는 제가 울산 난연앞에서 아주 상을 많이 받았습니다. 꽃이 귀할 시절 때는 지화자 세촉에 1,000만원대 넘게 주고 사가지고 배양해가 전시장 나갈 때마다 입상을 하였습니다. 자, 지화자 상작 두 촉, 요 한 35cm 됩니다. 폭은 재릴 것도 없이 상작입니다. 가격 7만원에 저렴하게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11번.
감사합니다. 11번은 아주 앙증맞고 색깔이 기가 막힌 서반 두 촉입니다. 신화가 엄청 화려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요런데 난초에서 화려하게 나왔다가 소멸되면서 꽃이 아주 예쁜 꽃이 피리라 생각됩니다. 뿌리 상태 깔끔하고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서반 신화가 너무 화려하게 나와가지고 보기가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는 한 9cm 정도 되네요. 가격은 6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예쁜 서반 이런 거 신화 나올 적에 그 화려함만 봐도 6만원의 가치는 충분히 됩니다. 또 우리가 마음이 울적할 적에 이런 게 화려하게 나오는 서반을 보면서 또 마음이 위로도 하고, 돈을 떠나 가지고 이런 새싹들이 나올 적에 그 기쁨을 우리가 마음의 치료를 하면은 6만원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자, 서반 두 촉 9cm 정도 됩니다. 가격은 6만원에 한번 등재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높은 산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높은 산에서 우리 반려식물 11분을 또 소개해 보겠습니다. 난초를 키워 가지고 큰 돈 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반려식물로 예쁜 종자들 구입해 하셔 가지고 또 즐거운 애란생활 즐기면은 그 마음의 심신의 치료법이 될 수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도 나이가 60이 넘었습니다. 이래 소장가 생활도 오래 했고 어쩌다 보니 상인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될 수 있으면 좋은 상품, 좋은 물건 올리려고 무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미스도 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는 언제든지 일어납니다. 다 양해해 주시고 실수가 되었을 적에는 언제든지 째깍째깍 처리가 됩니다. 늘 높은 산들을 구독해 주신 우리 구독자님 감사합니다.